변결애님께서요. 응디, 저는 쌍둥이 형제 중에 형입니다. 아빠, 엄마는 저희 형제를 차별 없이 키워주셨어요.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는 어릴 때부터 다르셨어요. 항상 저보고만 양보하라고 하세요. 밥 먹을 때도 동생에게만 숟가락 위에 반찬 올려주시고 제가 좋아하는 반찬 먹으려고 하면 동생 앞으로 놔주시고. 이번에는 진짜 서운한 일이 있었어요. 그동안 몰랐는데 할머니께서 동생 대학교 입학금이랑 등록금을 대신 내주신 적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왜 안 주셨냐고 여쭤봤더니 동생이 엄마 뱃속에서 형한테 자리 양보하고 얼마나 힘들었겠니? 이젠 형이 좀 양보해라 하시는 거 있죠. 너무 속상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저도 예뻐해 주세요. 저도 두 분의 사랑을 받고 싶습니다. 에? 쌍둥이인데? 같이 컸어요. 형한테 자리 양보하고 그런 거 없었어. 둘이 똑같이 반반씩 썼을 거예요. 엄마 배도. 왜 동생이랑 형을 차별하지? 왜지? <laughs> 근데 나는 뭐 딸이고 오빠면은 뭐 아유 그래도 여동생한테 양보해 뭐 이런 줄 알았는데 두 분 다 형제라는 거잖아요. 동생 형이 둘 다 아들인데 왜 그렇게 하시지? 이건 좀 섭섭하겠다. 대학교 입학금이랑 등록금 그거 진짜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그것도 해주시고 그것도 몰래 해주신 건가? 숟가락 위에 반찬 올려주는 거 이거 조금 많이 섭섭해요. 안 해주면. 누구는 올려주고 누구는 안 올려줘서 그런 안 올려주는 거에 섭섭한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은 올려주고 나는 안 올려주면 조금 섭섭해. 이게 티 안 내려 그래도. 왜 두 분 똑같이 사랑 안 해주시고 할아버지 할머니 왜 그러세요? 아, 박피디님께서요. 이 사연을 보고 위로와 응원의 AI송을 만들어 주셨거든요. 제목이 쌍둥이라 마음이 두 배 아프네요 송입니다. 점점점도 붙여져 있어요. <laughs> 한번 들어볼게요.
엄마 아빠는 안 그러셨죠. 언제나 공평하게 똑같이 쌍둥이 형제 사랑해 주셨죠. 그런데 할아버지 할머니만 왜 그러세요? 늘 동생 편만 들어 서운했어요.
알고 보니 등록금도 동생만 챙겨주셨다니 너무 섭섭해요. 동생아 너도 그러는 거 아니다. 쌍둥이라 그런 건지. 서운한 마음, 섭섭한 마음, 마음이 두배 아프네요. 할아버지 할머니, 저도 소중한 손자예요. 왜 나만 양보하라 하시나요? 저도 이제 바라봐 주세요. 이제라도 늦지 않았어요. 쌍둥이 형제 똑같이 사랑해 주세요. 똑같이 아껴주세요.
쌍둥이라 마음이 두배 아프네요. 송이었습니다. 아우, 노래가 왜 이렇게 마음이 아파요? <laughs> 동생아 너도 그러는 거 아니다. 여기서 마음이 콕 쑤셨어. 그러니까 동생분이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뭐 반찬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좀 이렇게 아 형도 좀 주세요 이렇게 아닌가? 그렇게 하면은 너가 많이 먹어 뭐 이러려나? <laughs> 아유, 아무튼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예. 사연 소개해드린 병결애님께는요, 블루투스 생일 축하 케이크 스피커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절대로 동생 드리지 말고 혼자 다 쓰세요. 방송 끝나고 홈페이지 찾아오셔서 선물 문의 게시판에 정보 입력 부탁드릴게요.